안녕하세요. 예, 대영 유튜브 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기 저쪽이 앞에가 청풍호예요. 청풍호, 청풍댐. 예, 그리고 여기가 음, 청풍호에 청풍 떡갈비라고. 아, 가게 이쁘네요. 가게가 가게가 참 이쁘네요. 어, 아, 가게가 이뻐요. 예, 경치가 좋네요. 저쪽에 보이는 게, 저 멀리 저쪽 보이는 게 저게 청풍호 그 호수예요, 호수. 예. 예. 요 오다 보면 국도변에 요, 요렇게 바로 보입니다. 예. 청풍 떡갈비라고, 예, 요렇게 보여요. 멋있네요. 가게가. 아, 아주 좋습니다. 음. 여기 청풍 떡갈비, 예, 요렇게 한우 마늘 떡갈비 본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도로는 진입로가 요런데, 예, 여기 음, 가게가 이뻐요. 실제로 보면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예, 지금 그, 음, 먹방하러 왔어요. 먹방. 예. 예. 이 브이로그 보시고 제천 황성훈방으로, 예, 쳐서 오시면 됩니다. 제천 황성훈, 예, 티비로 오시면, 예, 먹방을 하고 있을 거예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은, 예, 그리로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음, 머리는 감았는데, 어, 드라이기도 성훈이 형 가게 집에 없고 해서 드라이도 못하고 그냥 빗질도 못한 머리예요. 예, 이런 모습으로 브이로그 올려서 죄송합니다. 예. 하여튼 이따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